비서를 성폭행한 혐의로 수감 중이던 안희정 전 충남도지사가 삼 년 육 개월의 형기를 모두 마치고 오늘 오전 교도소를 나왔습니다. 소감을 묻는 질문엔 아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. 안 전 지사의 성폭력이 드러나고 재판을 거쳐서 출소하기까지의 과정을 김지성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안희정 전 충남도지사가 교도소를 나와 지지자들에게 인사를 건넵니다. 취재진 앞에선 안 전 지사는 출소 소감을 묻는 질문에 입을 굳게 닫고 고개만 숙였습니다.
지사님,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 안희정 당시 충남도지사의 비서였던 김지은 씨는 JTBC 뉴스룸에 나와 성폭행 피해 사실을 알렸습니다. 비서로 근무하던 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부터 이듬해 이월까지 네 차례 성폭행을 당했고 성추행도 수시로 겪었다는 겁니다. 미투 운동이 한창 퍼질 때도 성폭행을 당했다고 했습니다. 검찰 수사를 받은 안 전 지사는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간음과 강제추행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하지만 이천십팔 년 팔월 일 심 법원은 모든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피해자 진술을 믿을 수 없다는 이유였습니다. 일 심 판결에 대해 비판이 쏟아졌습니다.
또 헛기침만으로도 그리고 눈빛만으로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어갈 수 있는 것, 바로 그것이 권력이 가지고 있는 특권적 지위입니다.
하지만 이 심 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. 이천십구 년 이월 서울고등법원은 안 전 지사의 혐의를 대부분 인정했습니다. 비서인 김 씨가 안 전 지사 지시를 따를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었다고 본 겁니다. 피해자 진술이 일관되고 구체적이라고도 했습니다. 안 전 지사는 결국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. 이천십구 년 구월 대법원은 유죄 판결을 확정했습니다. 성폭력 폭로가 나온 지 일 년 육 개월 만이었습니다. 하지만 김 씨는 성폭행 피해 사실을 처음 알린 뒤 이 차 가해에 시달렸습니다. 안 전 지사의 측근은 김지은 씨를 비방하는 댓글을 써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. 삼 년 육 개월의 수형 생활을 마치고 출소한 안 전 지사는 앞으로 십 년간 선거에 출마할 수 없습니다. JTBC 김지성입니다.